12구 참사에 대해서도 처음에 초창기 때 소방 탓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야당 대표를 살인 미수까지, 그러니까 살인 의도가 있었다는 거고 그걸 직접 실행에 올린 이 엄청난 사건에 대해서 또 소방 탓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소방에서 현장에 모르겠습니다. 현장에서 소방이 어떻게 기재했는지 저는 안 봐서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설사 그렇다 한들 대테러 종합상황실은 국무 그 총리실 산하 기관인데 여기에서 현장 소방을 탓으로 돌리면서 과도였다. 1cm 열상으로 추정, 경상 추정된다. 이것을 메시지까지 내보낸 것. 이거는 무엇입니까? 그러면은 정부 국가가 있는 겁니까? 국무총리실은 뭐하러 있습니까? 대테러 종합상황실은 뭐하러 있습니까? 다 소방 탓으로 돌릴 것을요. 그러니까 이 정부는 본인들이 내고 싶은 메시지는 정치적으로 다 이용하고 악용하면서 탓을 돌릴 때는 한마디로 말단 직원, 정말 힘없는 사람들한테 탓을 돌린다는 정말 엄청나게 나쁜 짓을 하고 있는 정부입니다. 왜 이렇습니까? 그리고 이것을 정치적으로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요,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으니까 제대로 한번 수사하자. 왜 이런 배경이 있었는가? 살인 생각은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시다. 그런데 진짜 실행할 수 있는 것은 엄청난 겁니다. 이 배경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하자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